Big feet.
Big feet. Okay, gotcha.
형 요 정도까지만 공격할 때 웬만하면 거의 공격이고 공격.
Yeah, big
야, 형 공격하는 거 도와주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연결시켜주고 뒤에 아니면 뒤에 뒤에 빼. 그럼 바로 또 빼. 수빈이
오늘 한 골 넣게 해줘라. 나 좀 밀어줘.
오늘 이게 이기시겠다.
앞에서 아빠 형 왼쪽으로 한다. 수빈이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다시 나가, 또 나가. 수빈 나가. 수빈 나가. 수빈이 간다, 형.
아.
수빈이 간다. 때려.
Nice.
Nice.
성환이 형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오케이. 간다, 간다. 앞에 성환이 형 있다. 가자, 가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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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와.
달려, 달려, 달려.
슛!
때려. 아유.
어!
Nice.
Nice!
기회 형 씹혔다. 공 씹혔다. 기회 공 씹혔어. 그러니까 공 씹혔어.
Yeah, could you just pull that up over there, please?
야.
Thank you, sir.
우리 좀 많이 넣어야지 뒤에 사람들 많이 뛰어요.
Nice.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반대 조심, 반대 다 있다. 걷어, 걷어. 수민 일어나.
Nice, nice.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네 뒤에. 성환이 형 뒤에 간다. 없어, 없어. 수준 안 좋아.
Nice.
Nice.
Nice. 잡아.
Nice!
Nice go.
Go, go, go. 혼자 해, 형, 혼자 해. 빠르다, 빠르다. 뒤에 있다, 인덕이 형. Nice, nice.
Nice one.
수민아, 뛰어!
수민이 빨라, 수민이가 더 빨라. 지켜, 지켜. Good.
Nice.
워워워. 수민 안 다치게. 핸볼.
핸볼! 아니?
잘하네, 얘네.
방금 손 아니었어요?
KH래.
못 봤는데? 이거 안 보였어.
1대1이야?
어. 방금 손 맞고 들어왔는데?
He play over there. Power on there. Why?
됐어, 끝났어 이거. 됐어 형, 됐어 됐어. 플레이 플레이. 어필 한 번만. 뒤에 배영. 괜찮아 괜찮아. 성원이 형 멘탈 나갔다. 멘탈 나갔다. 앞으로 한 번에 가. 한 번에 가. 뒤에 봐.
어. 1대1이야, 1대1.
빡세게 뛰어, 빡세게. 반대, 반대. 성원이 형 반대 간다. 가자, 가자. 또 달려, 또 달려.
Nice.
수민아, 가, 가, 가. 빨빨 움직여야지. 아, 답답해.
어!
오! 또 움직여줘, 움직여줘. 됐다, 이거.
아!
와! 와우!
이거 있다 이거. Nice nice.
지금 시작해놓고 끝까지 말했어 나. 말이 왜 이렇게 많아? 깜짝 놀랐어 지금.
장난 아니다.
들어갈 줄 알았어.
나도 모르겠어. 말이 계속 나와.
내가 그 자제 좀 해주잖아.
1분, 1분, 1분. 자제 좀 시켜줘. 1분, 1분. 네가 자제 시켜줘도 그래야 형이 말 듣는다. 조용히 하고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동원이 오늘 안 돼? 바꾼대! 공격. 차리 들어가. 차리 공격. 공격. 너 공격. 화이팅! 조심해, 조심해. 반칙하지 말고. 야, 가자! 가자! 아이고.
아.
조심해, 뒤에. 좋아, 좋아. 고생했어요. 나이스.
잘하는데?
뒤에 여기 빈다.
그니까.
여기 빈다.
패스 좋은데?
됐다.
어.
얘 잘하네.
우리가 참 못하는 팀이야.
벗겨지면 안 되고. 안 돼. 그렇지! Nice man. 뒤에 봐, 뒤에 봐.
가운.
수민이 거기 뒤로, 뒤로.
<laughs> 가운데라는 거 들려? 가운데라고 하잖아.
아, 바꿔 들어.
가르쳐.
역습, 역습.
가자, 가자, 혼자야, 혼자야, 가자.
오. 와.
은덕이 형도 간다. 오, 좋아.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오.
뒤에 배영. 형 뒤에, 뒤에 갈라 그래, 갈라 그래. 때려, 슛, 슛. 때려, 때려. 아이고야. Back, back.
아.
Nice, nice.
Nice, nice.
뒤에, 뒤에, 뒤에 들어간다.
오.
가자, 가자, 또 가, 또 가. 처리 봐, 처리 보고, 처리 보고. 좋아, 좋아, 좋아.
슛, 슛, 슛. 아. Nice!
왼발인데.
어?
왼발인데, 왼발.
알버트?
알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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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
알버트! 알버트. 어, 새로 오신 분인가 보네?
화요일 날.
어?
그 의사형 친구, 의사분 친구.
아. 그 형은 안 오셨네, 근데? 와.
No, that was good. Hey, come. Fix middle, fix middle. 같이.
우와.
Lock it in, lock it in.
와.
그렇지.
아, 계속 뛰지.
Settle. Go ahead, Brian, hit it.
맞네, 벤치 쓰네. 아, 얘 나왔나 보네. 얘 벤치 쓰잖아. 맞네, 맞네.
어. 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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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Nice. 어. Nice!
형 왼쪽. 주고.
Yeah, just get your shape. Come on, get your defensive shape. Mark up. Mark up. Watch the long run, Fitz. 공격해야지, 공격!
Somebody put some pressure on.
Pete, you can come up with them. Just a little bit. Pete, come up with them.
You can come up a bit.
That's your man.
이네요 좋다 이네요. 슛! 아! Nice nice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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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깝다.
백업 해주고.
Stay right there. Hey, stay right there.
Look Pete, look Pete. Turn, turn, turn to go.
옳지.
Simple, simple. 야, 힘들면 바꿔!
같이 싸, 같이 싸고. 그렇지. 왼쪽, 그렇지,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오.
천천히, 천천히. 없어, 없어, 없어. 바로. 어, 좋아, 좋아.
오! Nice! 한 번 더! 아, 좋았는데. 맞지?
가운데, 가운데.
Nice!
그냥 슈팅해, 슈팅해.
와, 진짜 골리앗 같다.
슛, 슛.
킹. 골리앗이야.
진짜 크다 근데.
진짜 커.
밀면 죽겠다 나는.
한 195 정도 되지 않을까? 아우!
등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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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져. 그렇지. 천천히 돌리고. 걸자, 걸자. 나오고. 그렇지. 가운데 들어, 가운데. 어, 좋아, 좋아.
야, 골을 넣어야지, 근데.
아, 좀만.
그냥 너가 들어. 어? 그냥 너가 들어.
Good idea.
걸려, 걸려. 올라가, 같이 올라가.
아, 이거 뭐야. 아, 저 몇 번 이렇게 건져가지고.
여기서 자르고 어떻게.
오.
Far side, far side.
뒤에 봐요. 바꿔줘 한번. 형 한번 바꿔줘.
저 들어, 너. 네. 너. 준비, 준비, 준비.
교체, 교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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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Nice!
처리 움직여. 그렇지. 좋아.
와.
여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저 들어가요?
어? 아니 여기 한번 들어가래.
제가 잡겠습니다.
야, 수비 내려. 수비가 없잖아. 수비 내려. 수비 누가 볼 거야, 수비. 누가 볼 거냐고. 빨리빨리 얘기해.
원준이 내려오고 네가 올라가.
야, 푸시 올리고 원준이 내려.
원준이 내려오라 그래.
푸시 올려 뭐해?
뭐예요? <laughs> 담배를 가지고 들어갔어.
중앙 수비 누가 볼 거야? 중앙 수비 이내 네가 보고 알버트 오른쪽 보라 해. 야, 원준아. 알버트 right side. 알버트 right side. 오케이, 알버트 right side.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푸시 나가.
진짜 공격하네, 공격. 수비 안 하고 수비. 공격, 공격, 공격. 같이.
화이팅.
공격 같이 해, 같이. 골 넣어야 돼. 슈팅 많이 때려야 돼.
Wow, 형 good pass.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왜 수비랑 같이 있냐고.
야, 20분 동안 골이 안 들어가면 어떡해? 푸시 좋아, 푸시 좋아.
천천히 해. 그렇지, 천천히.
화이팅 형, 화이팅.
야, 얘네 못해.
야, 뭐야?
그렇지.
Kyle, turn in the middle, Kyle. Turn in the middle, Kyle.
Kyle's back, Kyle's back.
에이.
가자.
없어, 없어, 없어.
푸시 쳐 푸시.
좋아.
저 뺏어 뺏어.
저쪽, 저 이쪽, 저쪽. 그렇지. 어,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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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 go, go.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야, 수비!
니건 아니냐.
가자, 야, 태미, 오케이.
Good, 가자.
그렇지.
Yeah, Brian. Yeah, Brian. Just contain it, Brian.
반대. Good.
어, nice. 그렇지.
어, 아까웠어요, 형.
잘 찼어. 잘 찼어.
온다, 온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내고. Good. Good. Good.
헤딩, 헤딩.
형이 형이.
와, 저 사람 good이다. 오, 오. 잘하신다.
푸시야, 네 거야, 푸시야, 뭐 어디 가냐?
가자. 하나 간다.
Yeah, Kyle. Yeah, Kyle. Good hustle, Kyle.
Good. Good.
Good stuff. Good stuff. Nice. Again. Again. Keep the ball.
잡아놔 잡아놔 잡아놔. 오케이.
Guys, you're giving it away way too easy.
나와 나와. 형이 좋아.
Good job, 형. Good job, 형. Good job. 아니, 아니, 형 쉬세요, 쉬세요, 형 쉬세요.
Coming hard. Keep working.
Keep working, keep working.
Yep. Matty back, Matty back.
We're good, we're good, we're good. Just run with him. Watch the fill.
Just keep him, no foul.
오, 화이팅, 형, 화이팅!
Still you.
와, 진짜 안 뺏기신다.
No turn. Watch the follow through. Good.
Up, come on. Go ahead.
Back.
Yeah, settle.
Who's gonna open the door now?
Man, man. Look, look up.
Come back, come back.
뒤 온다. 안 돼.
Good, good hustle. Lock it in, lock it in. Backside, Pete, backside, right there.
저건 physical이 안 돼.
Way to lock it in. You need to do that every time.
나 저번에 저 사람이랑 부딪혀 다쳤었는데.
Coming on.
예, 저 골리앗이랑.
Come on, come on.
Still you guys. Nice. Going behind you, going behind you.
우와! Good pass야! 와!
세가 들어가자.
예? 수민. 아, 맞아. 저 좀 많이 안
칩슛 형 고생하셨습니다.
칩스 마셔, 칩스.
어? QD.
얘 잘하네.
아, 이거 잘하는데요?
잘하네.
누가 최악팀이야.
아씨, 이제 힘들어, 씨. 수민아, 정신 차려.
Coming on.
Come on, come on, move for him.
Going hard, going hard.
어!
때려야 돼. 아.
Pete, one of you take
뒤에 있다. 때려, 때려, 때려.
아!
지친다, 지친다.
On your back. Take your space. Up the line, up the line.
뒤에 가, 뒤에 간다. 정말 걔 잘해, 9번.
Coming on your back, on your back.
어.
Oh, I'm sorry. <laughs> Yeah.
Steph, move. Steph, move, man.
죽어, 죽어! 됐다.
시원하게. 오케이. 빠샤!
인덕영! 뒤에, 뒤에! 아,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와!
기가 막힌다.
이거는 두 번 터치의 슛이야.
수민아, 잘했어. 네가 데리고 갔잖아, 한 명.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슛. 척척 슛.
잘했다고, 잘했다고.
너가 저 정도 한댔잖아.
잘 데리고 왔어, 잘 데리고 왔어.
내가?
어?
야, 그럼 뒷공을 좀만 빨리 줘.
도시.
아니야,
지금 줘.
완전 상대팀한테 치욕적인 슛.
아니야, 저건. 아까 칩.
따로 보내드릴게요. 따로 올려드릴게. 다리가 풀렸어. 왜 넘어졌어? 난 누가, 난 또 싸우는 줄 알고. 야, 안 뛴 사람들, 이제 안 뛴 사람들 넣자.
더 넣어, 골 더 넣어야 되는데.
준비해. 또 그거 아니야, 이 정도면 됐어. Nice! 안 뛴 사람 넣으면 좀 위험하긴 하겠다. 좀 위험하긴 해, 얘네가 잘해서.
골 더 넣어야 돼, 골 더 넣어야 돼.
수민이 달려! 달려야지, 여기까지. 네가 달려야지. 야, 기영도 보고, 인덕이 형도 보고. 때려! 형님 바꾸시래요. 누구 먼저지? 형님 먼저 그럼 들어가. 아, 철이, 너냐? 너 지금 나왔냐? 그럼 너 들어가.
아니요, 저 힘들어서.
아, 윤기 먼저 들어가. 윤기 먼저 들어가.
마지막에 왔어요.
아, 됐다. 우선 뛰어. 자, 뛰어. 뛰어. 뛰어고 와.
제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가, 끝까지 가. 바꿔. 형님도 형 들어가야 돼. Next 알바.
수비만 해줘야 돼, 수비는.
수비.
인덕아! 인덕이 수비해줘.
아니야, 형이 수비해주세요. 오른쪽, 오른쪽 수비, 오른쪽. 오른쪽 수비.
Go ahead, Bitch. Go ahead.
제껴지지 말고. 나이스 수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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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천천히, 천천히.
뒤에 봐, 뒤에 봐. 수민이 봐, 수민이 봐.
등져, 등져.
그렇지.
때려, 때려. 야, 씨.
오, 와야 되는 줄 알았네. 오, 뒤로 오는 줄 알았네.
형 거다. Good.
천천히, 천천히.
때려, 때려, 때려.
좋아, 좋아.
오. 형님 거, 형님 거 걔 막아줘야 돼요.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서 끝까지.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그렇지.
Nice. 형 가, 가. 앞에 있다.
간다, 간다, 간다.
천천히.
좀만 더, 좀만 더.
좋아, 좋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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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못 뛴대. 형 들어가, 형 들어가, 형 들어가. 아, 알버트인데. 알버트구나. I'm sorry, I'm sorry. 빡대 형. 너 수비해줘야 돼. 오! 오!
발목이 아파.
4번님 그러니까 되게 이상한데?
야, 물 좀 갖고. 물 좀 갖고. 눈 아파.
수민, 수민 이거 제껴지지 마. 네가 이겨.
어? 물로 마셔, 그냥 올라갈래. 아, 맛있어, 맛있어.
Nice play.
발목 삐끗했나봐.
걷어! Good shot.
Nice! 달려! 달려! 수민이 가, 수민아. 못 뛰면 들어와. 못 뛰면 들어와. 힘들 빨리 뛰어. 도와줘야지. 네 거다. 걔 잘해요, 걔 잘해요. Nice. Wow. Blocking. Nice 또.
뭘 있어?
1분 빡세게 하고, 1분 빡세게 하고. 성환이 형 nice, 성환이 형 nice. 1분만.
Finish strong.
때려, 형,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1 minute.
성환이 형도 봐, 성환이 형도 봐. 슛! 오, 슛!
아,
Nice! 형, nice 패! 성환이 형 nice.
Nice, nice.
Second ball도 nice, second ball.
The bread with the turkey and cheese and tomato on it.
저분이 오늘 해주신 거예요?
준영, 아, 준영이 형. 아, 맞다, 맞다, 준영이 형.
Yeah, that's definitely a quiet taste.
준영이 형 nice, 준영이 형 nice.
5, go ahead. Follow.
오.
Good 슛, good 슛.
Almost, almost.
형 움직이면서 받아야 돼. 움직 달라 그래.